계양의 맛집 국수와 막걸리, 막걸리집. 여기 국수와 막걸리집 들어가서 한번 맛을 볼게요. 예, 잔치국수 한번 먹고 싶어요. 예, 배는 그렇게 예, 고프지 않는데 우리는 네, 계양에 와서 잔치국수를 먹습니다. 아, 비빔국수도 있네요. 맛있겠어요. 참나물 부침개. 예, 부침개도 맛있죠. <laughs> 네, 그냥 오늘은 예, 국수만 한 그릇씩. 아, 들어가서 해도 되니까 국수만 한 그릇씩. 예, 예. 여기, 예, 여기, 여기 국수와 막걸리. 여기 바로 있어요. 바로 여기 계양산, 계양산 여기 바로 있어요. 여기. 이제 좀 맛, 참 맛있어요. 자신 있게 권장합니다. 갑시다. 들어가자고요. 음, 들어가자고요. 네, 맛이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참 맛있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희재님 어서 오세요. 소구래님 어서 오세요. 어, 그냥 국수니까 금방 나오지. 저리도 가. 음, 국수니까 금방 나와. 어. 국수니까 금방, 어? 어. 우리 뭐 먹을까?
나는 비빔국수 먹어.
어? 비빔국수?
비빔, 비빔.
어.
계산하고 여기는 뭘로 할까요?
네, 잔치국수. 넌 잔치국수, 물국수. 아니, 비빔국수.
아니, 비빔국수.
됐네. 와, 어마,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
뭐로?
예, 비빔 하나, 물, 예, 잔치국수 하나씩 두 개.
물국 잔치. 잔치 두 개다 비빔 하나?
예. 금방 나오잖아. 네, 일단. 네, 일단은 이렇게 먹으려고요. 배가 불러서 배가 별로 고프지 않는데 불구하고 일단 맛을 보고 안 고픈데도 맛있었다 하면은 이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음. 네, 지금 일단 어이구, 일단 배추김치가 맛있게 보여요. 네. 자, 고추, 이거 장아찌인가? 음, 고추 장아찌. 네. 식당 기본 메뉴 당땅. 음.
예. 어.
오늘 젓가락 같은데?
오, 여기 있네. 순두부탕도 있고 다 있네. 두부김치도 있고 고기만두. 어. 아, 국수가 맛은 있어요. 어, 이종만님, 이종민님, 이종만님이신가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유, 왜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왜? 그, 제 거 커뮤니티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명예훼손으로 이 말씀 잘 하셔야 돼요. 채팅 잘 하셔야 돼요. 예, 채팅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예, 안 돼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가지 말라고 하면 안 되죠. 예? 어? 무슨 말씀입니까? 아, 맛있다니까, 이게. 예, 많이 먹어서 문제지.
토종닭, 오닭, 토종 오닭 오만 원.
자주 먹으면. 토종 오딱?
아니, 그러니까 그냥 옷, 옷, 올인 오만 오천 원.
예. 예, 예, 국수를 일단 한번 먹어보려고요. 예.
삼겹살 만 오천 원.
어, 예. 마- 괜찮을 것 같아요.
백 그램, 백팔십 그램 몇
이 집의 분위기 좋아요. 위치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그 느낌 있잖아요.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족발도 만 팔천 원.
아, 꽃배기는 천 원 추가래요. 엄청 싸네요. 어, 꽃배기는 천 원 추가, 싸네요. 비빔국수는 육천 원. 예, 그냥 잔치국수는 오천 원. 얼마나 싸요?
비싼 편 아니네. 그러면은
예, 비싼 편 아니요, 이거. 맛있겠어요.
오천 원이나 육천 원이나 셋이 먹어도 일 인분밖에 안
예, 맛있겠어요. 예, 예, 맛있겠어요. 예. 네, 뭉쳐야죠. 뭉쳐야죠. 예,
뭘, 뭘 갖고? 세장.
예, 참을 뭉쳐야죠. 음, 이 김치가 맛있게 일단 보이네. 그치?
개미가 여기까지 왔어.
개미가 여기까지 왔어? 개미 먹고 살라고 여기까지 왔는 모양이네.
이게 십 번인가 보다.
미국도 세 개 중에, 네 개 중에 세 개가 가짜뉴스예요? 음. 네. 아, 괜찮아요. 지금 컨디션 괜찮거든요? 괜찮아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저녁밥이에요, 이게. 저녁밥 먹고.
나는 한, 한 잔 먹고 따라.
응?
아니, 물, 물 먹고 싶으면 한 잔 먹고 한 잔 따라.
음, 아, 갈증 나서? 뭐 때문에 갈증 난 거죠?
더웠지, 요즘 오느라고. 땀 흘렸으니까 목이 요즘 오느라고 더웠지.
음, 그렇구나. 국수 먹어. 예.
딴 거.
어, 어, 그런 얘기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뭐, 증거 있어요. 아니, 증거 있고 뭐하고 그래. 아, 집회를 가지 말라니요. 국수 그냥 막 삶아가지고 물에 딱 씻어 그거 먹으면 어떻게 맛있어.
쫄깃쫄깃하고.
우리 국수 진짜 다 좋아하거든요. 근데 예, 건강 때문에 잘 안 먹는 거죠. 예.
밀가루 좀 맨날 먹고 싶은 게 밀가루 밀가루.
음, 밀가루요. 예, 솔직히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 무게를 달아내. 아,
예.
종이를 달았어, 다. 응.
예.
그냥 대충 종이 아니라.
예. 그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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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네요, 십 번. 십 번이요?
아. 어, 어.
진짜 뜨거워가지고, 야, 난 못 먹겠다, 야.
자. 아이고, 나도 뜨거운 거 싫어하는데.
비빈 거 먹을 거야, 아무래도.
그러니까, 아니, 비빈 건 나 매운 거 싫어서.
열무, 열무 비빔국수도 있어.
열무?
아니, 아니, 열무 비빔국수도 있어.
아, 열무국수로 시킬 걸 그랬다. 아, 아, 먹어둬야 되겠네.
그냥 먹어줘, 시킨 사람이. <laughs> 나는 원래 국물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뜨거워. 어, 뜨거워서 뜨거워.
<laughs> 먹어줘.
뜨거워, 뜨거워. 난 뜨... <laughs> 나는 국물은 괜찮은데 뜨거운 거 정말 못 먹는데.
그렇게 안 뜨거? 별로 안 뜨겁대, 생각보다. 안 뜨거.
안 뜨거워?
응. 언니 건 더 유난히 국물이.
연한 연한 이게 때 꼴 빨라?
음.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다, 예. 맛 좋아요. 맛 진짜 좋아요. 맛있어. 여기다 김치를 좀 넣어가지고 맛이 좋아요. 음. 맛 좋아요. 네. 네. 배 안 고픈데 맛있으면은 잘하는 집이에요. 맛있어요. 네. 네, 맛있어요. 음.
좋은 거 이거 접시에다 놨네.
맛있, 예, 맛있어요.
접시에다 놔.
예.
짱짱
예, 국물도 맛있고. 와, 우리 언니. 비빔국수도 맛있게 생겼어요. 와. 맛있어? 맛있게 생겼네.
그냥 괜찮아?
음. 맛있게 생겼네, 보니까.
먹어봐.
나 상추랑 넣어서 비빔국수 같았어요, 비빔국수. 음, 맛있네. 네. 비빔국수도 맛있어요.
조금 안 달아서 괜찮아.
음, 그래도 덜 단 거야. 먹어보니까 덜 다는 거야.
그냥 내가 씻어서 그냥 후루룩 먹는 게 제일 맛있으니까.
음. 음.
막 삶아갖고. 김치랑 먹고.
음, 그냥 유부랑 넣어가지고요.
유부들은
음. 다음에는 열무국수. 음, 열무국수 드시면 맛있어요. 열무국수는 육천 원.
장아찌라 안 매워 하나도. 장아찌 더 달라고.
음. 김치 맛있네.
그냥 양념 많이 많은 게 걱정이죠.
김치 맛있어요. 음. 김치도 맛있어요. 네.
간이 맞아갖고 먹을 일이 없어. 간이 맞아.
네.
그래도요, 예, 이런, 예, 예, 채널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근거 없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음, 직접 가서 얘기를 하세요. 예, 뭐가 잘못됐는지를. 그리고 지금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데 집회를 하지 말라뇨. 본인이 뭐,
좀 매워 얘가.
매워?
음, 조금, 네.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네.
네?
음, 저기 옆에, 옆에 벽에 쓸 수 있는데,
단무지만 좀
음, 몇 개 나는데, 단무지? 아, 단무지를 어디서 주나?
셀프인가? 여기 엄마.
단무지 셀프예요?
그 이거 이거 한번 갖다 먹어.
응?
안 매운 걸 못 먹어서.
음.
아니, 안 먹었으니까 더 먹어. 그만치.
음.
아, 배불러.
매워?
맛있네요. 맛있어요. 예. 예. 우리 이재명 의원님이, 우리 이재명 의원님이 계양에 와서 많이 좀 놀다 가고 음식점에도 들려서, 예, 먹고도 가고 그러래요. 예, 예. 예, 어제도 오셨죠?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예.
엄마 이거 먹어. 배불러. 아, 매워. 매운 걸로 배불러. 나 이거만 먹을래.
많이 안 매운데?
음. 맛있어요. 김치가, 김치를 잘 담았어요. 음. 음.
상추하고 참나물 있지.
어.
그거 좀
참나물?
음. 상추에 참나물.
음, 음. 아, 참나물로 그래서 부침개를 부쳐준다고 하는 거구나. 음.
음,
음. 부침개는 저기 부침개가 맛있어. 미나리. 미나리 부침개는 향이 진짜 좋다. 음. 미나리 부침개. 음. 미나리 넣고 오징어 좀 넣고 부치면 맛있어.
아이고 배불러.
아이고, 야, 맛있어요, 맛있어. 홍일태님, 맛있어요. 예, 닭다리 생활화, 그죠?
설탕 그 넣어먹어서 설탕
예, 얘기를 하면서 먹어야지, 그죠?
설탕 같은데 설탕이 아니고 아니요, 소금.
음, 어제도 오셨다고 하셨다고.
소금이요.
네?
소금이요. 소금 같아.
소금이요.
설탕을 더 안 넣어도
음. 네. 드실 때 말씀하시고 드세요.
음.
아.
뒷맛이 매운데?
응?
엄청 매워.
뒷맛이 매워.
매워?
지금 나는 매워.
뭐가, 이게?
뒷맛이 매워, 뒷맛. 먹을 때는.
음.
나는 계속 먹겠어, 이렇게 맵기는.
음. 나 좀 안 맵게면 좋은데. 안 매워야 돼.
아니, 아주 매운 편 아닌데.
음, 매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괜찮아. 나는 못 먹으니까. 내 수준에 맞춰서는 안 돼.
자, 국물은 남고.
국물 너무 많이 줬다.
어. 숟가락 안 썼으니까 물
아침에 나 숟가락 까먹도 안 했는데.
넣었어. 예. 예. 어, 맛있어요. 신나요.
네.
음.
야, 내 카드로 계산할게.
아니요.
뭐,
어?
현금 계산.
어, 현금 계산해. 가자고. 천천히.